당신은 하루에 1억 원을 버는 배우가 있다고 믿으시나요? 놀랍게도 그 대답은 예입니다. 2025년 7월 서울경제와 머니투데이, 캐비즈리포트 등 국내 주요 언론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대한민국 연예계에는 1,000억 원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 배우들이 존재합니다. 단 한 편의 광고로 20억 원 이상을 벌어들이는 스타들도 있죠. 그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단순한 인기만으로 이룰 수는 없는 성과입니다. 이들은 연기력은 물론 부동산 투자, 브랜드 계약, 콘텐츠 수익까지 철저한 자기관리와 전략적 자산 운영을 통해 진짜 부자로 거듭났습니다. 오늘은 바로 2025년 기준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가장 큰 부를 이룬 탑10 배우의 자산 순위와 그 비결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당신이 예상한 인물이 과연 이 안에 있을까요? 혹시 생각지도 못한 이름이 등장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단순한 톱스타가 아닌 경제적 완성형 배우 10인의 리스트를 공개합니다. 귀를 기울여 주세요. 10위 지창욱, 자산 약 1,600억 원. 지창욱은 단순한 연기자가 아니다. 그는 스스로의 삶을 콘텐츠로 바꾸고 그 이야기를 사람들과 나누며 또 다른 가치를 만들어가는 배우다. 2025년 기준 그의 총자산은 약 1,600억 원. 드라마 한 편당 출연료는 약 1억 8천만 원에 달한다. 액션부터 로맨스까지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가진 그는 작품성 있는 드라마와 안정적인 흥행작을 모두 경험한 배우로 평가받는다. 하지만 그의 진짜 이야기는 과거로부터 시작된다. 어린 시절 경제적으로 힘들었던 그는 배우가 된 후 가장 먼저 어머니에게 집을 선물했다. 가족의 빚을 모두 갚았다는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남겼다. 지창욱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는 법을 안다. 그는 유튜브 채널을 직접 운영하며 일상의 순간을 영상으로 기록한다. 캠핑, 요리, 바이크 여행까지. 카메라 앞에 그는 작품 속 캐릭터가 아닌 솔직한 사람 지창욱이다. 이런 새로운 시도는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다. 콘텐츠 수익뿐 아니라 광고와 협찬도 증가했고 실제로 그가 출연한 브랜드 캠페인은 조회수 수백만을 기록하며 큰 반응을 얻고 있다. 연기력과 진정성, 그리고 온라인에서의 소통 능력까지 갖춘 지창욱은 이제 배우를 넘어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도 확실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시대가 원하는 멀티 아티스트의 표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다음 순위는 단 한 편의 드라마로 글로벌 신드롬을 일으킨 또 다른 배우다. 과연 누가 9위에 올랐을까? 계속해서 함께 확인해보자. 9위 공유, 자산 약 1,900억 원. 공유는 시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배우다. 데뷔 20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그는 여전히 광고계와 콘텐츠 업계에서 가장 믿고 쓰는 이름으로 통한다.
2025년 현재 그의 자산은 약 1,900억 원으로 추정된다. 출연료는 드라마 한 편당 약 2억 원, 영화는 한 편당 평균 7억 원 선이다. 하지만 공유의 진짜 수익 구조는 그 이상이다. 그는 광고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다. 단발성이 아닌 장기 파트너십 중심의 광고 전략으로 브랜드의 신뢰도를 끌어올리는 데 탁월하다. 일례로 2023년부터 현재까지 3년 넘게 모델로 활동 중인 프리미엄 음료 브랜드는 공유 기용 이후 매출이 40% 이상 상승했다는 공식 보고가 있을 정도다. 자산의 상당 부분은 부동산에서 비롯된다. 서울 강남권과 성수동 일대의 건물을 포함해 핵심 입지의 부동산을 다수 보유 중이다. 단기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수익 흐름과 시세 상승을 동시에 노리는 보수적이지만 확실한 전략으로 알려져 있다. 실제로 그가 2017년에 매입한 건물은 현재 시세가 2배 이상 올랐고 임대 수익 또한 연 10억 원 이상을 기록 중이다. 공유가 특별한 이유는 단지 자산 규모 때문이 아니다. 그는 사생활 노출을 최소화하면서도 팬들과의 관계는 꾸준히 유지해온 보기 드문 배우다. SNS 활동은 거의 없지만 그가 출연한 인터뷰나 콘텐츠는 언제나 대중의 관심을 끌며 회자된다. 스타성과 신뢰, 그리고 철저한 자기관리. 공유는 단순히 잘생긴 배우를 넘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신중함과 진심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다. 다음 순위는 가수로 시작해 연기, 예능, MC까지 장르를 넘나들며 자산 2천억 원 이상을 이룬 다재다능한 인물이다. 그는 어떻게 한 분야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 왔을까? 8위에서 함께 확인해보자. 8위 이승기, 자산 약 2,100억 원. 이승기는 늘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는 사람이다. 가수로 시작했지만 어느새 배우, 예능인, 그리고 신뢰받는 브랜드 모델로 자리 잡았다. 그의 커리어는 단 한 번도 정체라는 단어와 만난 적이 없다. 2015년 기준 그의 총자산은 약 2,100억 원. 출연료는 드라마 한 편당 약 1억 5천만 원 수준. 예능 진행자로도 활약하며 방송 1회당 평균 1천만 원 이상의 출연료를 받고 있다. 하지만 이승기의 진짜 강점은 지속 가능성에 있다. 그는 매번 눈에 띄는 성공을 추구하기보다는 시간이 흘러도 의미를 잃지 않는 선택을 해왔다. 20대 초반부터 시작한 정기 적금과 채권 투자, 그리고 30대에 본격화한 부동산 포트폴리오 구성. 그가 현재 보유한 서울 강북 지역의 단독주택과 삼성동 고급 아파트는 총합 100억 원이 넘는다. 특히 최근 매입한 건물 1차에는 한류 콘텐츠 제작사에 장기 임대되며 매년 8억 원 이상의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가져다 주고 있다. 광고계에서도 이승기의 가치는 흔들림이 없다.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성실하고 반듯한 이미지 덕분에 그는 식음료, 금융, 교육 등 다양한 산업군의 광고 모델로 꾸준히 활동 중이다. 대기업과의 파트너십은 평균 2년 이상 유지되며 계약 1건당 평균 수익은 약 8억 원에서 10억 원 선이다. 가장 인상적인 건 그가 자신의 성공을 혼자만의 성취로 여기지 않는다는 점이다. 군복무 시절 위문 공연 수익 전액을 기부했던 이야기, 팬미팅 수익 일부를 청각장애 아동에게 전달했던 행동. 이 모든 것이 이승기를 단순한 셀럽이 아닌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다. 오늘날의 이승기는 한마디로 설명하기 어렵다. 그는 시대의 흐름을 타지 않는 사람이며 그의 이름에는 언제나 신뢰라는 단어가 따라붙는다. 다음 순위는 단 한 편의 드라마로 젊은 세대를 사로잡고 투자 실력으로는 업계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은 남자다. 7위에서 그 진짜 이야기가 시작된다. 7위 박서준, 자산 약 2,800억 원. 박서준은 숫자로 설명하기에는 너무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다. 그의 이름이 자산이 되었고 그의 선택은 늘 다음 세대를 움직인다. 그리고 2025년 그는 자산 약 2,800억 원으로 연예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배우 중 한 명이 되었다. 드라마 출연료는 한 회당 약 1억 5천만 원, 영화와 광고, 글로벌 브랜드 캠페인을 포함하면 그의 연간 수익은 평균 100억 원 이상이다. 하지만 박서준의 성공은 단순히 작품 선택이나 외모 덕분이 아니다. 그는 시간을 투자해 안목을 키운 사람이다. 데뷔 초부터 경제에 관심을 가졌고 첫 정산을 받은 날 그는 외제차가 아닌 청담동 고급 빌라에 눈을 돌렸다. 그가 2016년에 매입한 빌라는 당시 58억 원이었지만 2025년 현재 시세는 약 72억 원. 안정적인 시세 상승뿐만 아니라 그 공간은 그가 콘텐츠를 기획하고 회의를 진행하는 실제 작업 공간으로도 쓰인다. 또한 박서준은 2024년 한남동에 위치한 상업용 건물을 약 110억 원에 매입해 1년 만에 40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남겼다. 이 건물은 현재 엔터테인먼트 기업 두 곳에 장기 임대 중이며 임대료만 연 10억 원이 넘는다. 박서준은 성공한 청춘이라는 수식어가 잘 어울린다. 그는 자신의 영희 속 캐릭터처럼 늘 도전하고 늘 자신을 새롭게 설계해 나가는 사람이다. 그 모습에 많은 젊은 팬들이 매력을 느끼고 광고주는 그 안에 브랜드의 미래를 본다. 특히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 글로벌 OTT 플랫폼이 아시아 시장을 확장하는 지금, 박서준은 한국 배우 중 가장 먼저 글로벌 시리즈에 안착한 얼굴이다. 그의 존재 자체가 신뢰할 수 있는 국제 콘텐츠의 기준이 된 셈이다. 그는 말한다. 연기는 인생이고 투자는 책임이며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박서준의 지금은 그가 오랜 시간 준비해온 결과다. 다음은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부를 이룬 부부 이야기다. 6위에서 그 놀라운 규모가 공개된다. 주위 현빈 손예진 부부 합산 자산 약 840억 원. 사랑도, 커리어도, 자산도 모든 것을 함께 이루는 부부가 있다. 바로 현빈과 손예진. 이들은 배우로서 정상에 올랐을 뿐 아니라 한 집안의 경제적 중심축으로서도 놀라운 시너지를 보여주고 있다. 2025년 기준 이 부부의 합산 자산은 약 840억 원. 한 사람당 평균 4천억 원에 가까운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셈이다. 먼저 손예진은 오랜 시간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진정성 있는 연기를 선보여 왔다. 그녀의 부동산 자산은 약 5,020억 원에 달한다. 특히 삼성동과 청담동 일대에 위치한 고급 건물들은 지금까지도 부동산 전문가들 사이에서 가치 보존이 가장 뛰어난 투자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는 작품 선택에 있어서도 확고한 기준이 있다. 많은 작품 제한 속에서도 단 한 편이라도 자신의 이름에 흠이 가지 않도록 광고와 드라마, 영화를 매우 신중하게 고른다. 그 결과 그녀의 브랜드 이미지는 여전히 고급스럽고 신뢰감 있게 유지되고 있다. 현빈 역시 재무 감각이 뛰어난 배우로 잘 알려져 있다. 그가 보유한 부동산 자산은 약 2,020억 원, 한남동, 논현동, 청담동 등 서울 내 프리미엄 지역에 위치한 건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일부 건물은 상업 임대용으로 활용되어 연 수십억 원의 임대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두 사람 모두 수익보다 가치에 집중하는 투자자라는 공통점을 가진다. 그들은 시세 차익을 노린 단기 투자가 아닌 입지와 건물 상태, 미래 개발 가능성까지 고려한 장기적 시각의 자산 운용 전략을 선택해왔다. 또한 사생활 노출을 최소화하면서도 필요한 순간에는 서로를 지지하고 배려하는 모습이 대중의 깊은 신뢰를 얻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잘 어울리는 배우 커플이 아니라 서로의 길을 지켜보며 함께 성장해온 가치 중심의 인생 파트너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현빈과 손예진은 투자와 선택의 모든 과정에서 함께 움직이고 함께 멈춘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부는 연예계를 넘어 모든 세대에게 이상적인 관계와 삶의 모델로 비춰지고 있다. 이제 다음 순위는 글로벌 팬덤과 한류 파급력을 모두 가진 배우다. 그는 한 편의 드라마로 전 세계를 사로잡았고 이제는 브랜드 그 자체가 되어버린 이름이다. 5위에서 그 놀라운 성공의 이면을 만나보자. 5위 이민호, 자산 약 3,900억 원. 한류라는 단어가 본격적으로 세계 무대에 뿌리내리기 시작할 무렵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한 사람이 있었다. 바로 이민호. 2025년 기준 그의 총자산은 약 3,500억 원. 그러나 숫자보다 더 주목해야 할 것은 그 자산이 만들어진 방식이다. 이민호는 단순히 인기 드라마의 주인공이 아니다. 그는 아시아가 가장 신뢰하는 얼굴이자 글로벌 브랜드가 먼저 손을 내미는 대표 배우다. 드라마 출연료는 한 회당 약 2억 원. 중국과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진행한 광고와 팬미팅, 그리고 라이선스 계약 수익까지 포함하면 단일 프로젝트로 수십억 원이 오가는 경우도 드물지 않다. 하지만 이민호는 감각적인 전략가이기도 하다. 그는 작품 활동이 없을 때조차도 가치를 창출한다.
비결은 바로 콘텐츠와 자산의 이중 설계. 그가 청담동과 논현동 일대에 보유한 건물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다. 일부는 아시아 마케팅 회사와 콘텐츠 제작사에 임대되어 연간 15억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준다. 또한 그는 SNS 팔로워 수만 36개만 명 이상을 기록하며 전 세계 팬들과의 실시간 연결을 유지하고 있다. 이는 곧 브랜드 협찬, 글로벌 캠페인에서 콘텐츠 파급력을 상징하는 수치로 작용한다. 이민호는 오랫동안 스타성에 기대지 않는다는 원칙을 지켜왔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갖는 의미를 알고 있었고 그 무게에 걸맞은 책임을 스스로 만들어왔다. 그렇기에 이민호는 지금 단순히 인기 배우가 아닌 지속 가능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로 평가받는다. 해외 진출, 팬덤 운영, 투자 포트폴리오까지 이민호는 한류 배우의 미래형 모델을 직접 증명해가고 있다. 다음 순위는 투자 수익과 감성 연기를 동시에 쌓아온 믿고 보는 배우의 이야기다. 4위에서 그의 놀라운 자산 설계와 미래 계획이 공개된다. 4위 이종석, 자산 약 4,300억 원. 이종석은 조용하지만 단단한 배우다. 겉으로 보기엔 섬세한 이미지지만 그 안에는 날카로운 안목과 뚜렷한 판단력이 자리 잡고 있다. 2025년 기준 그의 총자산은 약 4,300억 원. 드라마 출연료는 회당 약 1억 8천만 원, AKL은 영화 한 편당 평균 6억 원 이상의 개런티를 받고 있다. 하지만 이종석의 부의 기반은 영희보다도 투자에서 더욱 명확하게 드러난다. 그는 데뷔 초기부터 재테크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라고 말해왔다. 그 말처럼 그는 단 한 건의 투기도 없이 치밀한 분석과 계획으로 자산을 축적해왔다. 대표적인 사례는 2016년 신사동 주택 매입이다. 당시 39억 원에 구입했던 이 부동산은 4년 뒤 59억 5천만 원에 매각되며 무려 20억 원 이상의 순수익을 남겼다. 현재 그는 한남동의 고급 빌라 두 채를 보유하고 있다. 이 공간은 단순한 주거지가 아니다. 그의 시나리오 회의, 브랜드 촬영, 해외 팬 콘텐츠 촬영까지 프라이빗 스튜디오로도 활용된다. 이종석의 또 다른 강점은 작품 선택에 있다. 흥행만을 쫓기보다는 캐릭터의 서사와 메시지를 먼저 본다. 로맨스는 별책 부록, 빅마우스, 그리고 데시벨 같은 작품에서 그는 늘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었고 그 결과 믿고 보는 배우라는 수식어를 자연스럽게 얻었다. 현재 그는 콘텐츠 제작사 설립도 준비 중이다. 단순한 배우를 넘어 기획자이자 창작자로서의 행보를 시작하려는 것이다. 그는 말한다. 나는 돈이 아니라 시간의 흐름을 투자한다. 이 말은 곧 그가 자산을 대하는 철학이자 자신의 커리어를 설계하는 방식이다. 이종석은 지금 이 시대가 원하는 감성과 이성의 균형을 가장 잘 구현하고 있는 배우다. 다음 순위는 강력한 팬덤, 해외 자산, 그리고 수익 구조 다변화에 성공한 글로벌 톱스타의 이야기다. 3위에서 그 압도적인 영향력을 확인해보자. 3위, 송중기 자산 약 5천억 원.
송중기는 한 편의 드라마로 시작해 이제는 글로벌 콘텐츠 시장의 키 플레이어가 되었다. 2025년 기준 그의 총자산은 약 5천억 원, 출연료는 드라마 한 회당 약 2억 5천만 원, 해외 광고 캠페인 한 건당 수익은 평균 10억 원 이상이다. 그러나 그를 특별하게 만드는 건 단순한 출연료의 숫자가 아니다. 그는 팬과 시장을 모두 읽을 줄 아는 배우다. 태양의 후예 이후 송중기는 아시아 전역에서 한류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중국, 일본, 인도네시아, 싱가포르까지 그의 이름이 올라간 팬미팅은 항상 매진이고 그 티켓은 수백만 원에 거래되기도 한다. 이런 글로벌 팬덤을 기반으로 그는 단독 콘텐츠 브랜드를 론칭했다. 2024년 설립된 개인 스튜디오는 팬 전용 다큐멘터리, 시즌 그리팅, 오디오북 제작 등 팬들이 원하는 콘텐츠를 직접 기획해 수익화하고 있다. 특히 이 콘텐츠들은 OTT 플랫폼과의 라이선스 계약으로 매년 수십억 원의 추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부동산 자산도 빠질 수 없다. 송중기는 이태원, 청담동, 한남동 등 서울 주요 지역의 고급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하와이의 콘도미니엄까지 포함한 그의 글로벌 포트폴리오는 자산 가치만 300억 원을 넘는다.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연예인은 대중과의 신뢰로 살아간다. 그래서 나는 그 신뢰를 자산처럼 관리한다. 그의 이런 신념은 실제 행동으로 이어졌다. 자신이 모델로 활동한 브랜드의 매출 일부를 장애 아동재단에 기부하고 팬들과 함께 기념일마다 봉사활동에 참여하기도 한다. 송중기는 지금 연기자이자 콘텐츠 제작자이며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창조자다. 그가 보여주는 것은 단지 성공이 아니다. 그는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를 말 없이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다. 다음은 재테크 감각과 연기력 모두를 인정받으며 자산 500억 원을 넘어선 한 남자의 이야기다. 2위에서 그 숨겨진 자산 운영 방식을 만나보자. 2위 소지섭, 자산 약 5,500억 원. 그는 말이 많지 않다. 인터뷰도 드물고 SNS에도 모습을 자주 드러내지 않는다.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2025년 기준 소지섭의 총자산은 약 5,500억 원. 지금 이 순간 그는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조용한 자산가다. 연기 활동만으로 이룬 부는 아니다. 소지섭은 일찍이 투자자로서의 정체성을 명확히 했다. 그의 주요 전략은 서울 핵심 상권의 부동산을 길게 소유하고 천천히 수익을 올리는 방식이다. 그는 역삼동, 한남동, 용산 일대의 건물 여러 채를 보유 중이며 일부 건물은 지하 1층부터 옥상까지 리모델링을 통해 임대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다. 2023년 기준 이 부동산에서만 발생한 임대 수익은 연간 약 60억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다. 그가 투자에서 중시하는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수익률을 쫓는 대신 안정성과 가치, 상승 가능성을 먼저 본다. 이런 철학은 작품 선택에서도 드러난다. 소지섭은 수많은 제안 중에서도 자신이 진심을 담아낼 수 있는 이야기만을 선택해왔다. 그 결과 그는 흥행보다는 잔상을 남기는 배우로 기억되고 있다. 또한 그는 과거 자신이 직접 기획한 음악 앨범과 소규모 엔터테인먼트 사업에도 도전하며 예술과 사업의 균형을 끊임없이 탐색해왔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그의 절제된 삶의 태도다. 대중의 시선을 즐기기보다는 스스로의 시간을 지키며 살아가는 선택. 그 침묵이 오히려 그를 더 특별하게 만들었다. 소지섭은 말없이 증명한다. 부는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쌓는 것이라고. 다음은 한국 연예계 사상 최대 자산을 기록한 배우다. 압도적인 스케일, 상징적인 브랜드 가치, 그리고 수치로는 설명할 수 없는 영향력. 1위에서 그 진짜 이야기를 마주하게 된다. 1위 김수현, 자산 약 1조 350억 원. 그는 조용히 1위를 차지했다. 과장도 소란도 없이. 하지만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2025년 김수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자산을 보유한 배우다. 총자산은 약 1조 350억 원. 그는 이제 단순한 배우를 넘어 자산이 단위가 다른 존재가 되었다. 드라마 한 편당 출연료는 약 3억 원. 이는 국내 최고 수준이며 해외 수출 시 그의 출연작은 에피소드당 수십억 원의 가치를 기록한다. 광고 수익은 더 인상적이다. 특정 브랜드와는 수년째 장기 계약을 유지하고 있으며 한 해에만 15건 이상의 글로벌 광고를 소화한다. 그로 인해 발생한 수익은 단기간에 300억 원을 훌쩍 넘긴다. 부동산 자산 역시 강력하다. 서울 성수동 갤러리아 폴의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내 복수의 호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일부는 매입가 대비 2배 이상의 시세 차익을 기록하고 있다. 하지만 김수현의 진짜 자산은 숫자에 있지 않다. 그는 이미지를 가장 신중하게 관리하는 배우 중 하나다. 데뷔 이후 지금까지 그의 이름 앞에는 단 한 번도 논란이라는 단어가 붙은 적이 없다. 작품 속에서는 강렬하지만 현실에서는 차분하고 조심스럽다. 팬들과의 소통은 많지 않지만 단 한마디에도 진심이 담겨 있기에 오래 기억된다. 김수현은 늘 말한다. 연기는 내가 사랑하는 일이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사람으로 남느냐입니다. 그 말처럼 그는 연기를 통해 세상을 감동시키고 조용한 삶으로 사람들의 신뢰를 쌓아왔다. 지금 김수현이라는 이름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상징이며 투자자, 브랜드, 제작자 모두가 먼저 찾는 이름이다. 그는 오늘도 불필요한 말 없이, 불필요한 움직임 없이 자신만의 속도로 걸어가고 있다. 그리고 그 침묵은 수천억 원의 가치를 만들어냈다. 이제 여러분은 2025년 가장 많은 자산을 보유한 TOP 10 배우의 리스트를 모두 만나보았다. 당신이 예상한 인물이 있었나요? 혹은 놀라운 반전이 있었나요? 이 기사를 마친 지금 진짜 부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보게 된다. 그들의 삶은 단지 성공의 결과가 아니라 선택의 누적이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만든 시간들이 이제는 숫자로 기억되고 있다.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당신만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또 다른 인물들의 비하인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